저게 통풍이
예. 들어가세요. 괜찮아요.
좋다.
밟아도.
괜찮아요?
예, 밟아도 괜찮아요.
아이고. <laughs> 갑자기 막, 제가 이거 사진 찍어서 제가 그동안 올 때마다 뭘 하나도 뭘 못 사드려서 이거 오늘 두 분이 점심 일단 드시고요.
네. 아유,
제가, 아니, 이건 점심값으로 제가 따로.
아유, 안 주셔도 되는데.
<laughs> 아니, 그래도 뭐 <laughs> 고생하시는데 전혀 뭘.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유, 제가 감사합니다.
이렇게 선택해 갖고 우리를 불러주시는 것도 고마운데, 뭐 이렇게 점심값을 주세요.
색깔이. 예. 아니요. 그렇게 해주셔서. 그리고 색깔도 너무 색상도 마음에 들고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아이고, 잘 고르신 것 같아.
예, 제가 그럼 이제 나머지를.
네, 안녕하세요. 바스맨입니다. 이곳 현장은 리모델링 현장으로서 보시다시피 여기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상태고, 우리가 욕조 교체를 할 거고요. 벽 타일은 이제 덧방, 천장은 지금 매립등하고 장은 슬라이드 장으로 교체를 할 겁니다. 그리고 세면대도 일체형 반다리 세면대 들어갈 거고요. 예, 변기도 치마형, 대림거로 들어갑니다. 예, 바닥은 미끄럽지 않은 타일로 교체할 겁니다. 지금 물 묻은 상태에서는 엄청나게 미끄러울 겁니다. 현재 미끄럽지 않은 타일로 교체할 거고요. 여기 부부 욕실도 마찬가지로 세면대, 양변기 이런 상태고요. 다 대림거로 양변기 세면대 교체할 거죠. 네, 그리고 슬라이드 장 들어갈 거고요. 예, 천정 평도움으로 들어갈 거고, 환풍기, 조명 매립수로 들어갈 거고요. 네, 그 외에 뭐 액세서리, 그다음에 콘센트, 네, 여기 수건걸이도 다 교체가 됩니다. 이건 역시 미끄럽지 않은 바닥 타일로 교체가 될 거고요. 네, 이렇게 지금 현재 세면대 수도꼭지는 겸용으로 되어 있네요. 겸용으로 교체를 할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바스맨입니다. 예, 오늘 현장은 앞전에 철거하고 거실 욕실 타일 붙이고 다른 현장에 바빠서 또 이틀 동안 옮겼다가 다시 이 현장에 온 것입니다. 오늘은 안방 부부욕실 타일 공사하고 거실 쪽에 설치 작업할 거고요. 네, 현관 타일 작업할 거고, 네, 그렇게 진행할 겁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바스맨입니다. 예, 오늘 면목 현대 공사 마무리했는데, 예, 보시다시피 지금 타일 깔끔합니다. 예. 네, 여기는 이제 욕조 교체를 했고요. 예, 이렇게 슬라이드 바 들어갔고, 세면대도 일체형 세면대, 예, 양변기도 치마형 세면대로 들어갔고요. 브랜드는 대림거로 들어갔습니다. 예. 대림 두비 도스. 휴대폰 거치대 휴지걸이 들어갔고요. 수건걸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조명은 천장 매립형으로 6인치, 3인치 이렇게 두 개 들어갔습니다. 예. LED 등입니다. 슬라이드장. 네, 이렇게 작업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도 역시 일체형 세면대, 치마형 양변기, 여기는 이제 장하고 거울하고 따로따로 조명, 환풍기 교체 다 했습니다. 콘센트도 교체를 했고요. 이건 역시 휴대폰 걸이.
저게 선풍기.
예. 들어가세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밟아도. 예, 밟아도 괜찮아요.
<laughs> 갑자기 막.
이거 확인 한번 제가 확인시켜 드릴게요.
아, 여기 물 잘 내려가죠? 네.
이게 온수 나오고요.
네네.
예.
아, 이렇게 원수 나오고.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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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마개를 빼면은 더 잘 빠지는데, 쓰실 때 머리카락이 걸려야 되니까, 예, 여기 좀 잘 빠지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네네네.
그냥 항상 요거 끼워놓고 쓰세요.
아, 맞아요. 예, 예, 예.
예.
아, 예.
다 빠졌고요.
네네.
예.
음.
네, 이렇게 하고 변기, 양변기도,
예, 예. 이게 보통 비데 달 수 있는 사이즈죠?
아, 그럼 특대 제일 큰 거.
예, 예,
큰 거고, 임시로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고, 장도 이제 이렇게 열고 한쪽으로 이렇게 열고, 네, 수건 걸리게끔 가위도 있는 거고요.
예. 예, 이거는 제가 지금 집이 이런 형태라서. 어, 예, 예. 네네네. 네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요것도 이제 높낮이가 이게, 예, 요거 누르시고 이렇게 하고, 요거 꺾는 것도 되고요.
네네. 조절이 되고, 네. 네네. 네. 아우, 네.
예, 비누 받침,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조명은 제가 확인시켜 드릴게요.
네. 네네네. 네네.
여기에 이렇게 조명 꺼지고요.
네.
여기 밑에 환풍기.
네네.
이렇게 그리고 요건 이제 휴대폰 올려놓고 여기 휴지걸이, 예, 수건걸이고요.
아, 휴지거리 할 수 있게. 네. 네네. 어이구, 감사합니다.
이거 콘센트 2구짜리 원래 하나짜리 있더라고요.
네네. 2구짜리. 아, 네네.
제가 2구로 바꿨고요. 네.
색깔 타일이 너무 좋은데요, 보호색이?
탁월한 선택을 하셨지 뭐.
<laughs> 그래도, 이건 뭐죠?
<laughs> 예.
이것도 환풍기인가?
환풍기요.
안 도네?
안 돌아요. 엄청 조용해요. 들어가서 들어보세요. 밟아도 괜찮아요. 돌죠.
네.
예.
이거 이쁜데요? 색깔? 역시 전문가시라서.
예. 그 역시 여기도 이제 똑같은 대림 거고요.
네네네네. 예, 예, 예.
온수 나오고.
네. 음, 네. 요즘은 잘 나오구나.
예, 따뜻하더라고요.
예. 네.
예. 그다음에 변기 역시,
네. 이거는 그냥 떼어내면 되는 거죠?
아, 예, 예.
예. 예.
떨어지는 거니까.
아, 예.
이거 풀자국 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좀 떼어내시면 됩니다.
아, 예. 그건 제가 이제 풀로 나중에 하면, 예.
예, 예, 예. 여기 역시 요걸로, 예, 이렇게 휴대폰 거치대, 수건걸이, 컵받침, 비누받침하고, 여기는 이제 샤워를 하나, 따로 따로 하나에서 샤워도 할 수 있고, 예, 세면 수전도, 네.
예, 예, 예. 네, 네. 수건거리하고, 네. 네. 예. 네. 예. 예. 하나, 예. 네, 네, 네. 아, 예, 예. 예.
이제 나중에 이런 거 한번 닦으면 되죠.
아, 예.
청소하는 분 시키면.
그렇죠.
예.
다 가루니까 없어지는 겁니다.
뭐 이 타일로가 예를 들어 온도가 좀 내려가거나 이러면 또 온도가 올라가거나 떨어지거나 이런 건 없죠. 네.
내부니까 그런 저건 없을 거예요.
아, 예.
바깥에 이제 좀 외장, 바깥쪽에 온도 차이가 심할 때, 그때는 좀 이게 갈라지고 그런 현상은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음, 예. 어우, 제가 이거 사진 딱 찍어서 제가 그동안 올 때마다 뭘 하나도 뭘 못 사드려서 이거 오늘 두 분이 점심 일단 드시고요.
근데, 아유,
제가, 아니, 이건 점심값으로 제가 따로.
아유, 안 주셔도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그래도 뭐 <laughs> 고생하시는데 전혀 뭘. 어유, 제가 감사합니다.
이렇게 선택해 갖고 우리를 불러주시는 것도 고마운데, 뭐 이렇게 점심값을 주세요.
색깔이. 예. 아니요. 그렇게 해주셔서. 그리고 색깔도 너무 색상도 마음에 들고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아이고, 잘 고르신 것 같아.
예, 제가 그럼 이제 나머지를, 아우, 감사합니다. 혹시 뭐, 제가 뭐 약간 문제가 있거나 이러면 나중에 전화 한번 또 드릴게요.
예.
별일 없을 것 같은데.
아니, 전화 주세요.
예. 네네.
가깝고 또 일단은 저희가 또 우리가 책임감 있이 하니까 뭐 계산 끝났다고 내몰라라 안 하고.
<laughs> 예, 여쭤볼 일 있거나 그러면, 예. 네네. 아, 아니, 잘해주셔서 저기 다른 데도 또 추천도 하고 해야죠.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추운 날씨에 몸 건강하시고요.
네. 아, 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점심 식사 잘 먹겠습니다. <laughs> 예.
고기 넣어서 드세요.
예, 아유, 안 주셔도 되는데, 아유.
아니, 싸게 해주셔서 조금, 좀.
<laughs> 예.
네. 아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아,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부탁 하나 드릴게요. 거기 아이고, 예.
이거 찍어서 다 올릴게요.
말씀 안 드려도 <laughs> 알아서 해주시니까.
네네네네네.
네, 오늘도 이렇게 기분 좋게 마무리했습니다. 예. 또 소비자분께서 또 만족해 하시니까 이런 이제 보람으로 뭐 일할 때는 힘들지만은 예, 이럴 때는 참 즐거운 일이죠. 예, 고맙습니다.
아, 그러니까 딱 뚜껑을 해서 오면은 시간이 20분 남았는데 앞에 양파.